안녕하세요. 생활 속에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정보박사 박박사입니다. 세탁기를 돌렸는데도 빨래에서 이상한 냄새가 난 적이 있나요? 그 쉰내, 꿉꿉한 냄새 이제는 없앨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빨래 냄새를 확실하게 없애는 실전 세탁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. 빨래에서 냄새가 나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세균입니다. 젖은 빨래를 오래 방치하거나 세탁기 안이 오염되어 있으면 세균이 번식해 악취가 납니다. 겉은 깨끗해 보여도 세탁기 안은 세균 천국일 수 있어요. 냄새의 원인인 세균을 없애야 합니다. 그렇다면 냄새 없이 세탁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다음의 5가지 핵심 포인트를 기억하세요. 첫 번째, 젖은 빨래는 바로 세탁합니다. 빨래를 한참 쌓아두면 세균이 번식합니다. 가능한 한 젖은 빨래는 6시간 이내에 세탁하세요. 두 번째, 세탁기 청소는 필수입니다. 세탁기의 냄새는 빨래에 그대로 옮겨갑니다. 세탁조 클리너로 한 달에 한 번 고무 패킹과 배수구까지 꼼꼼히 청소해주세요. 세 번째, 60도 이상으로 고온 세탁을 해줍니다. 수건, 속옷 등은 고온 세탁이 효과적입니다. 60도 이상에서 세탁하면 대부분의 세균이 제거돼요. 네 번째, 식초 또는 베이킹소다를 활용합니다. 헹굼 단계에서 식초를 한 컵 넣어보세요. 세균 제거는 물론 세탁기 냄새까지 잡아줍니다. 베이킹소다는 섬유 탈취 효과도 있어요. 다섯 번째, 완벽하게 건조하기. 빨래는 완전히 말려야 냄새가 없습니다. 햇볕에 널거나 건조기를 사용할 땐 완전 건조 모드로, 실내 건조 시엔 제습기나 선풍기를 꼭 활용하세요. 마지막으로 한 가지 꿀팁을 더 알려드릴게요. 그래도 약간의 냄새가 남아 아쉽다면 다리미 열로 눌러주면 냄새가 사라지고 섬유 탈취제를 뿌려 마무리하면 산뜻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더 이상 꿉꿉한 빨래 냄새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오늘 알려드린 방법만 잘 지켜도 뽀송하고 향기나는 빨래를 할 수 있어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도 실생활에 유용한 꿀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